왔어? 잘 왔어. 요즘 다들 컨디션이 어떠하시오? 난 좋아. 상당히. <laughs> 자, 자기애성 성격장애, 나르시시즘이라고도 불리는 사람들. 그들은 어떤 사람들이고, 그리고 그들은 주변 사람들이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그리고 그들이 그 상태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한번 대화를 한번 해봅시다. 대화는 아니지. 나 혼자 떠드는 거니까. 말을 하자. <laughs> 자, 그들은 자기밖에 몰라. 왜? 그냥 그들은 자기밖에 모르는데 겉으로 남을 위하는 척은 할 수 있어. 또한 그런 모습에 상대방은 뭐 속기도 하지만, 그러나 계속 만나다 보면 아, 이 사람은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이구나를 알게 돼. 물론 연기를 좀 잘하는 어떤 연기, 연기가 좀 타고나고 또는 어, 자기를 숨기기 위해서 생존을 위한 연기를 좀 능숙한 사람들은 좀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을 알려면 좀 시간이 많이 걸릴 수는 있어. 아무튼 그러나 들키게 돼 있어. 그들은 자신과 자신의 현실과 자신이 꿈꾸고 있는, 바라보고 있는 그 이상, 그 꿈, 이상, 현실과 다른 꿈. 그들은 항상 꿈을 꾸고 있거든. 이상, 이상적인 어떤 자신의 모습, 자신의 세상. 그러나 현실과 이 괴리감, 갭 때문에 그들은 괴로워. 그들은 괴로워. 현실의 나는 항상 불만족이야. 왜냐하면 자기는 여기에 있거든. 여기에, 여기에 있기 때문에 이 현실의 사람들은 단순히 자신에게 필요한 하나의 어떤 도구? 존재, 존재라고 해야지. 도구하면 또 너무 또 그 시간이니까. 자기는 저 위에 있기 때문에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은 그냥 일반 어떤 단순한 어떠한 존재, 자신을 위한 존재라고 여기지. 이게 이들의 특징이야. 물론 그러하게 여기는 정도가 아주 심한 사람도 있고 조금 있는 사람도 있지. 그러나 조금 있는 사람이 점점 고치지 않고 스스로 자가, 스스로 깨달아서 자가치유를 하든지, 나 같은 사람을 만나서 호되게 독극물을 빼가지고 좀 빨리 낫든지, 그러지 않은 상태에서 놔두면 이제 더 심해진 거지. 처절한 외톨이, 고립감, 군중 속에 어떠한 러, 어, 군중 속에 나그네라는 말이 맞기도 하겠다. 군중에 있지만 혼자 있는 나그네. 그러나 자기는 항상 그 사람들 속에 낄 수는 없어. 왜냐? 나는 다른 존재니까. 그래서 그들은 주변의 사람들을 자, 사람들이 자기를 추앙해주고 우쭈쭈 해주고 칭찬해주고 격려만 해주고 잘한다 잘한다 해주는 그런 사람이기를 원해. 또 그런 사람들만 만나. 초반에 관계를 가졌다가 이 사람이 자기를 격려해주고 칭찬해주고 어떤 다른 특별한 존재로 대해주지, 대해주다가 안 대해주면 그냥 관계는 끝나는 거지. 그게 바로 자기애성 성격장애의 사람들의 모습. 그럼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대해야 되냐? 만약에 이런 사람들한테서 우쭈쭈를 해주고 격려해주고 칭찬해주고 그러면 이 사람은 더 괴물이 되어갈 것이고 광자가 될 것이고, 또한 그 주변에 있는 사람도 이제 어떤 상태가 되냐면 음, 성격이 좋고 건강한 정신 상태를 가진 사람도 피폐해져 인간에 대한 거부감도 생기지만 이 인간에 대한 혐오감까지 갈 수도 있어. 그러니까 어, 그 처음 보는 사람이라든지 그냥 뭐 거래처라면 딱 끊으면 되지만 어찌할 수 없는 관계가 돼버린 어떤 가족 관계가 돼버리든 어, 부부의 관계든 자녀와 부모의 관계든 이런 경우 끌어낼 수가 없는 이런 상태에서 이 주변에 있는 사람이 그냥 뭐 어, 헬퍼라고 하자고. 헬퍼. 접근 방식을 계속 우대해주고 사랑을 한결같이 주면 언젠간 나아지겠지. X. 더 괴물이 되고 헬퍼는 점점 심해지면서 자기 삶이 피폐해지고 머릿속이 괴로워지고 그렇게 가다가 이제 이 한 사람을 통하여 인간 자체에 대한 혐오감이 생길 수가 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잔소리를 계속 할까? 때릴까? 집을 내쫓을까? 아니면 좀 별거를 할까? 이들은 그런 현상을 아, 나 때문에 힘들어서 저렇게 하는구나 라고 머리로 순간적인 짧은 시간 아니면 조금 더 긴 시간 깨달을 수 있고 느낄 수는 있지만 얼마 못 가. 왜? 이는 어떤 존재? 하늘 위에 있는 존재. 그럼 헬퍼는 뭐, 헬퍼를 뭘로 보지? 땅에 속한 사람들. 이는 하늘 위에 속한 사람들. 그러니까 좀, 음, 뭐, 부시럭부시럭 거리는구나. 이게 눈, 눈, 눈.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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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힘들어. 에, 야, 너 집 나가. 뭐, 허, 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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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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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헤헤헤. 그러니까 이 헬퍼, 보편 일반적인 사람이 이, 이 사람들을 이해하겠다고? 이해 못해. 이해가 되면 미치지. 이해가 되면 미치는 거야. 이들의 속을 이해해버리면. 어떤 영화 배우나 그런 사람들이 자기가 저 맡은 배역을 잘 소화하기 위해서 그 어떤 노숙자, 좀 이상한 사람들, 살인마 그 어떤 내면의 속을 이해를 하기 위해서 실제로 노숙자의 삶, 살인자를 이해하기 위해서 교도소에 가서 면담도 해보고 뭐 그렇다는 말이 있는데, 그럼 뭐 한 영화 정도 일시적으로 영화를 위한 것이기 때문에 괜찮은데 그것이 어, 삶이 돼버린 사람은 달라. 그 사람 이해하기 위해, 도와주기 위해서 한번 이해해 보겠다? 그러면 그 머릿속을 어떻게 이해해? 인간이 볼 때는 너무나 끔찍하고 징그러운 형상인데 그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잔소리, 회초리, 이런 분리 안 먹혀. 이렇게 해야 돼. 그들도 인간이기 때문에 정의가 있고 양심이 있고 인간의 기본 어떠한 소양이 자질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적절한 메시지들을 해줘야 되는데 그냥 하면 안 먹혀. 좀 원하는 대로 지켜 세워주고 좀 기분을 좋게 해줘. 그리고 조금 나하고의 관계가 좀 괜찮다 싶을 때 적절한 메시지자. 적절한 메시지란 것이 뭐냐면 음, 가령 예를 들게. 이런 사람을 밥을 이렇게 너무 그 자기만 자기밖에 없기 때문에 무슨 피자를 시켜가지고 어 이렇게 자기만 먹으려고 해. 어, 가령 이렇게 자기만 이렇게 막 먹고 있으면 적절한 메시지를 줘야 돼. 일단 지켜 세워주고 기분 좋게 해주고, 아, 그거 피자를 어, 같이 먹으면 참 맛이 더 맛있을 것 같다. 나랑 같이 먹으면 참 맛있을 것 같다. 요, 요 정도, 요 정도만 던지고 좀 빠져야 돼. 그럼 그 말을 한다고 해서 그 자기애성의 사람이 그 자기 먹던 피자를 줄 수도 있고, 아, 시켜 먹으세요 라고 할 수도 있고, 뭐 그럼 뭐 어, 그건 그의 어떤 말과 행동에는 신경 쓰지 않고 그 말을 던지고 빠져야 돼. 그냥 빠지고. 그럼 이제 뭐 헬퍼는 뭐 이런 같이 먹으면 맛있을 더 맛있을 것 같아 하면 뭔가 긍정적인 반응이 올 거라고 혹시나 뭐 기대는 안 하겠지만 혹시라도 기대한다면 큰일 나. 그 메시지만 딱 던지고, 그러면 그 사람도 인간의 어떤 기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어. 조금. 근데 왜 그걸 생각할 수 있냐? 기분 좋게 해줬기 때문에.
기분 좋은 어떤 상태이기 때문에 그걸 만약에 잔소리라고 회초리를 딱 때려가지고 때리면서 그거 같이 좀 먹자 이러면 이제 끝나는 거지. 그러면 안 먹히는 거지. 그러면 저 점점 더 높이 올라가. 더 왜? 이 현실은 자기가 존재하기에는 너무 버거운 곳이라고 저기 더 위로 올라가. 그래서 때리면 안 돼. 혼내면 안 되고 뭐라 하면 안 돼. 지켜 세워주고 적절한 메시지 던지고. 그럼 이걸 언제까지 해야 되냐? 그건 알 수가 없어. 그건 그 사람이 그걸 알 수는 없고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밖에 없어. 그러니까 연애, 결혼, 친구 사이에도 이런 사람이 있으면 이런 사람을 만나서도 안 되고 도와주려고 다가서는 것도 자살행위고 그런 거지. 조심해야지. 이런 사람을 고치겠다고 달려. 근데 이런 걸 과연 누가 할 수 있을까? 누가? 부모가 할 수 있을까? 진짜? 아니면 학교 선생님이 내가 방금 말한 것처럼 인내해주고 지켜 세워주고 적절한 마사지 있다 할 수 있을까? 과연 친구가? 과연 이웃 사촌이? 과연? 어려운 일이야. 나르시시즘에 걸려있는 사람들. 제가 왜 저렇게 되었죠? 뭐 때문에? 그거 파헤치지 마. 그거 파헤치는 건 의미가 없어. 그들은 저 하늘 위에 있기 때문에 지켜 세워주고 그가 가진 인간의 최소한 기능이 작동하리, 작동이 좀 될 수 있을 만큼의 메시지만 계속 틈틈이 조금씩 상황과 때를 보고 던지고 빠지고. 그러니까 너무 긴 시간 또 그걸 하면 또 안 돼. 그럼 또 화를 내. 쉽지 않지? 사람을 도와주고 고쳐, 고친다는 것이 초인적인 무언가가 필요할 수도 있어. 주변에 이런 사람들, 그래서 보통 이 세상 사람들은 하는 말이 사람은 안 바뀐다. 왜 그런 말 하냐면 그 경험해 봤기 때문에. 그러나 방법은 있어.
방법은 있다고. 다만 그 방법대로 하는 것이 사람 할 짓이 아니기 때문에 사람이 할 수, 사람은 안 바뀐다, 그렇게 말하는 거지. 자, 개인 상담이 필요한 사람들, 깊은 상처, 우울증, 애정 표현이 안 되는 곰, 대인관계가 이상하고 부부관계가 개판, 사회부적응, 또 외도를, 외도를 지금 하고 있는 사람이든 또 외도를 하고 있는 배우자를 와 함께 살고 있는 상태든 연락 주시오. 독한 마음과 강한 의지만 있으면 다 고칠 수 있어. 강한 의지, 한결같은 강한 의지만 있으면. 혼자서는 안 돼. 혼자서 하려면 인생 전체의 시간을 걸어야 돼. 그럼 조, 좋은 세월 다 가버린 거지. 아픈 사람들은 생각이 딱 잡혀 있어. 거기에 벗어나지 못해. 그걸 벗어날 수 있다고? 할 수는 있지. 오랜 시간 더 이상 인생의 목표도 없고 초월해버린, 나이가 들어서 초월해버리면 이제 거기서 좀 벗어날 수 있어. 그러나 그 좋은 세월은 다 그냥 날려보내는 거지. 이 풍진. 자, 아참. 상담 받고 싶은 사람들은 영상 하단에 설명 참조하시고, 간만에 노래 한 곡. 이 풍진 세상을 만났으니 너의 이름은 무엇이냐. 부귀와 영화를 누렸으니 이젠 어디로 가야 하나. 다음 가사를 또 까먹었어. 때론 내가 머리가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때론 바보 같기도 하고. <laughs>